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엄마 지금? 아, 소변도 제대로 못 봐. 왜? 와, 진짜 가만히 두질 않는구만. 어? 야, 볼일도 내 맘대로 못 보면 못 한다는 거야. 왜? 하이브리드? 아니야, 하이브리드 괜찮아. 하이브리드는. 아, 이놈의 새끼들 공구 정리를 하네, 진짜. 아, 왜? 오늘 쉬어가. 왜? 하이브리드 할 말 없어. 하이브리드는 고장이 안 나, 고장이. 아니, 하이브리드는 크게 고장 날 게 없어. 관리만 잘하면 된다니까. 형 좀 오늘 좀 쉬자. 형 어제 가제트 처갓집 가서 감작했어. 결혼은 네가 하는데 일은 왜 내가 하냐?
나이가 45이야. 정신 차려. 아.
봐봐, 이거 한번 봐봐. 이게 GN7 엔진이야, 하이브리드. 딱 보면 고장 날 게 없다니까? 이게 따끈따끈한 GN7 엔진이라고, 하이브리드. 이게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지? 특별히 고장을 유발할 게 크게 없어. 오일 누유도 예전 차량에 비해서 그렇게 엄청나게 발생되는 것도 아니고, 물론 신품이라고 해도 GN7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어도 이 엔진은 나온 지가 조금 됐잖아. 이 스마트 스트림 엔진 바뀌면서 오일 누유도 참 잘 잡은 것 같아. 이런 타이밍 체인 같은 경우 프론트 케이스 쪽에서 오일 누유도 많이 발생했었는데 얘는 그나마 없는 건 아니지만 양이 덜하다고 해야 되나? 다른 외부적인 소모품들도 그렇게 크게 막 고장나는 거는 없는 것 같아. 하이브리드 차, 전기차가 나오면서 난 직업을 바꿔야 되는 것인가? 그래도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운전하는 운전자가 알았으면 해야 될 것들? 그냥 문득 생각나는 거 한 6가지 정도. 그래, 오케이. 그럼 오늘 6가지만 이야기해보자고. 첫 번째, 엔진오일. 여러분들이 의아해 하실 수도 있지만 설마 설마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많이 발생하는 사례입니다. 요즘에 엔진 보링집에 이런 차량들이 무척 많이 들어온다니까요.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하이브리드 자동차 엔진오일 교환한다는 건 당연한 거지만 정말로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엔진오일 교환 안 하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의외로 있다니까요. 극소수이긴 하지만 진짜 이게 존재합니다. 있어요. 이게 매뉴얼에도 분명히 적혀져 있는데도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전기차라고 잘못된 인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세요. 아마도 매뉴얼상에는 10,000km에 한 번씩 오일 교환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 차를 구매하셔가지고 한 3만 킬로, 4만 킬로 이상까지 그냥 타고 다니시다가 엔진 소리가 이상해진 후에, 엔진이 마모가 된 후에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이, 설마, 이 설마가 사람 잡는다니까. 누가 이제 하이브리드 타시는 분들한테는 차에 대해서도 관심 없으신 분들한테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너 오일 갈았어? 엔진 보링 업체에는 많게는 뭐 1, 2주에 한두 건씩 또는 한 달에 무조건 몇 대 이상씩은 들어옵니다. 저도 경험했고 엔진 보링집 대표님도 경험하신 거예요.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저희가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왜 하이브리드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엔진오일 안 갈아? 차를 구매하시면 매뉴얼 한번 보세요. 엔진오일 교환해야 됩니다. 자동차 제작사에서 추천하는 그 매뉴얼에 맞게끔 엔진오일 교환을 꼭 하세요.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고장보다는 엔진오일 교환하지 않은 이 고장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자동차로 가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놀랬어?
아, 진짜 미친놈 같아. 아, 여기서 여기 하는 뭐 세 발짝에서 뭐 이지랄하고 있어. 또라이, 또라이, 또라이. 응? 이거 누가 올려놨어? 키 이거 다리도 안 닿게 이거.
두 번째는 냉각수예요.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냉각수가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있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정비사분들 빼고요. 자동차는 엔진오일도 중요하지만 냉각수도 무척 중요하죠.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냉각수가 두 개가 있습니다. 앞에 눈에 보이는 이 친구만 확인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친구보다는 이 뒤쪽 것도 무척 중요해요. 아니, 두 개 다 중요하지. 근데 뒤에 거를 점검을 잘 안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 차도 경량보다는 수위가 좀 밑에 떨어져 있네요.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 말고도 뒤쪽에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 주황 색깔이 안 보이니까 이 친구는 냉각수가 아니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얘가 엔진에 들어가는 거예요. 한 개만 확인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이쪽은 전기 동력장치의 냉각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쪽은 내연기관용 냉각수예요. 그리고 냉각수를 또 언제 교환할지 모르신 분들 많은데 이것도 매뉴얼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반 냉각수는 최초 교환이 20만 킬로 이내 또는 10년에 한 번 정도. 미쳤다. 성능 왜 이렇게 좋은 거야? 그리고 전기 동력장치 냉각수는 매 6만 킬로 그리고 3년마다. 얘는 또 짧으네. 얘 또 왜 짧은 거야? 같은 냉각수인데. 장거리 운행하실 때 냉각수의 양을 육안 점검이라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뜨거울 때 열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육안 점검부터 하세요. 그리고 냉각수통이 두 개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하나만 보는 게 아니에요. 두 개 다 보셔야 돼요. 이 친구 둘은 가는 길이 다릅니다. 이것도 의외로 일반 운전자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뒤쪽에는 냉각수가 없는 상태고 앞쪽은 냉각수 가득 있어. 근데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시고 운행하시면 이 내연기관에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자, 일단 다시 내 자리 가야겠다. 다리 아프다. 오, 아니다. 아니다. 차에서 설명할 게 하나 남았어. 가자 가자 다시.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혹시라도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럴 리는 없겠지만 정말 절대 그래서는 안 되지만 사고의 여파나 화재의 여파, 내 차를 뭔가 좀 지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꼭 운전자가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인터락 커넥터 분리. 차종마다 위치는 다를 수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차량이 있고 여기 있는 차량이 있고, 또 예전 아주 오래된 차량들은 인터락 스위치가 이쪽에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밑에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 요즘 나온 차량들은 다 위쪽 아니면 아래쪽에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어떤 건지 모르겠으면 이런 표시만 찾아가시면 돼요. 이런 모자가 있고 이렇게 무언가 자르는 표시, 이런 택이 붙여져 있다면 인터락 커넥터입니다. 이 커넥터를 정말 위급한 상황 시에는 이 부분을 그냥 잘라주면 되지만 우리는 자르는 게 없잖아요. 소방관님들이 잘라주시는 거고, 위험한 상황 시에는 운전자들은 여기를 버튼을 눌러서 커넥터를 그냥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눌러서 들어 올리면 돼요. 전원을 차단하는 겁니다. 정말 많은 부분 화재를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아주 큰 사고시에요. 다시 자리를 이동해서 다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방전이 잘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로 인해서 너무너무 아깝게도 저전압 배터리를 교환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것도 1년에 막 두 번씩도 교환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하이브리드 자동차에는 배터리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죠. 고전압 배터리와 저전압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의외로 저전압 배터리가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하지만 배터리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고전압 배터리와 저전압 배터리가 구성되어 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신 유저분들께서는 그런 적 있으실 거예요. 이거 방전이 됐나? 시동이 안 걸리는데? 물론 저전압 배터리에 문제가 발생해서 교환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제외하고 처음으로 갑자기 시동이 안 걸려, 방전이 된 것 같다, 그럴 때는 무조건 배터리 교환을 하지 마세요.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배터리 보호 기능을 적용해 과방전이 우려되면 스스로 전원을 차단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배터리 방전이라고 생각하시고 배터리를 교환하시는 분 또는 당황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방전으로 오해하기가 아주 쉽상이죠. 무조건 배터리 교환하지 마세요. 내 차가 하이브리드인데 시동이 안 걸려, 배터리가 방전이 된 것 같아. 그럴 때는 차량에 장착된 15V 배터리 리셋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렇게 되면 저전압 배터리가 다시 연결이 되어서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고가 났을 때입니다. 대부분 많은 확률로 자동차 사고는 앞쪽 아니면 뒤쪽이죠. 앞쪽은 나의 과실에 의한 사고가 많을 거고, 뒤쪽은 타인의 과실에 의한 사고가 많을 거고, 확률적으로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앞쪽 사고입니다. 앞쪽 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고 후에 사고 수리가 끝나기 전에 우리가 꼭 확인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국산차의 경우 운전석 앞쪽, 범퍼 뒤쪽 그 부분을 유심히 살펴야 됩니다. 그 부분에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아주 값비싼 부품들이 나열이 되어 있어요. 중간에는 하이브리드 모터가 있고요. 각종 하이브리드 관련된 부품들이 쌓여 있습니다. 주황색 케이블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그 부분이 유독 운전석 앞쪽으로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육안 점검을 꼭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운전자도 마찬가지지만 그 사고 난 차를 수리하시는 분들도 꼭 꼼꼼히 잘 봐주셔야 돼요. 고전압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라서 잠깐의 판단 미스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에는 치명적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최악의 경우는 화재의 위험성도 있고요. 고전압 케이블이 장착된 부분들도 다 이 부분이에요. 범퍼가 꽝 치고 프론트 패널을 통해서 라디에이터와 컨덴서가 꺾여서 충격이 밀려 들어왔을 때 주황색 케이블이 파손됐다거나 아니면 커넥터가 깨져서 체결 불량이 난다거나 그런 문제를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이쪽, 이 위쪽으로도 아주 고가의 제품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사고가 났다면 사진을 꼭 찍으세요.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사고 수리 후에 뭐 보험 수리로 다 수리가 다 끝났어. 근데 몇 개월 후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무언가 문제가 발생하면 이거 잘못하면 고스란히 운전자가 고가의 부품들을 교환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게 1, 2만 원도 아니란 말이지. 부품이 내 벨로미보다 비싸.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고전압 배터리에는 고전압 배터리 쿨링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그냥 쿨링 팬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 공기가 들어온 입구가 또 있겠죠. 차종에 따라서 위치는 다 제각각입니다. 대부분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고전압 배터리는 2열 시트 바닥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쪽에 모터와 바람이 들어오는 덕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곳을 막으면 안 되겠죠. 신차들은 막긴 어렵지만 특정 차량의 경우 동수석 시트 밑에 장착된 차량들도 있어요. 그 부분을 모르고 그쪽에다가 무언가 서류도 집어넣고 여러 가지 잡동사니 쓰레기들이 막 들어가고 비닐이 덮고 하다 보면 그 쿨링 팬을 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현장에서 그 부분이 막혀서 문제가 발생을 해서 저희한테 의뢰를 하신 분들은 없으신데, 저희가 수리를 하다 보니까 혹시 추후에 이 부분이 막혀서 고장이 발생할 확률이 그래도 조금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무언가 필요를 하니까 공기구멍을 만들어 놨겠죠. 그것을 무언가 막아버리면은 문제가 발생하겠죠. 내 차가 하이브리드 차라면 고전압 배터리 쿨링 팬의 위치가 어느 곳에 있는지 확인 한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고 계신 내용도 있으실 거고 또 모르시는 내용도 있을 겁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이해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의 가장 핵심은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운행하고 계시다면 엔진오일을 제발 제때 제때 교환을 하세요.
으유, 이 털 봐, 이 털, 이 털, 이거 어떡할 거야, 털, 이거. 어휴, 어휴, 이 찌릉내, 찌릉내, 이거. 응? 쌀 때 이거 뚜껑을 열고 이렇게 싸야 될 거 아니에요, 뚜껑을 열고. 으, 화장실에서 뭔 개밥 흉내가 나냐, 이 개밥 흉내가. 화장실 청소는 왜 맨날 나만 하냐?
아휴, 내가 정비산지 인력거꾼이지. 에이, 뭐야 이게.
야, 티거 너는 시킨다고, 응? 하란다고 하냐?
티거, 나도 한 번만 태워줘.